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 문현주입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액화천연가스 LNG로 움직이는 선박이 인천항에서 취항했습니다. 인천시 중구의회 의원들은 소무의도에서 진행되는 사업의 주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중구 여성의용소방대가 지역의 어르신 200여 명을 초청해 건강한 여름나기 119 사랑의 효잔치를 마련했습니다. 영종 하늘문화센터 대강당에서는 오페라를 친숙하게 느낄 수 있는 한여름밤의 음악축제가 열렸습니다. 8월 첫 번째 중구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디젤 연료 대신 액화 천연가스 LNG로 움직이는 선박이 인천항에서 취항했습니다. 이 선박은 앞으로 인천항의 홍보선과 항만관리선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민진아 기자입니다.
지난달 16일 아시아 최초의 친환경 LNG 연료 추진 선박인 에코누리호가 인천항에서 취항했습니다. 길이 38m에 폭 8m, 깊이 4.6m인 200톤급 선박. 에코누리호의 항해 속력은 15노트, 승선 인원은 57명입니다. 전속력으로 달려도 황산화물이 전혀 배출되지 않고 이산화탄소 저감량은 약 100톤, 소나무 2만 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습니다. 연료비 절감 효과도 연간 1억 원에 달해 디젤 선박에 비해 운용 경제성도 높습니다. 유럽에서는 40여 척이 운항되고 있지만 아시아 지역에서 LNG 연료선은 에코누리호가 유일합니다. 70여억 원이 투입돼 22개월의 건조 기간을 마치고 본격적인 운항에 돌입한 에코누리호는 앞으로 투자 유치 목적의 항만 홍보선 역할과 항만 관리선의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인천항만공사 측은 정부가 추진하는 녹색 성장 정책과 국제적 환경 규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적극적인 투자 유치 활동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시 중구의회가 소무의도의 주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소무의도의 남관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시 중구의회는 제222회 임시회 개최 첫날인 지난 22일 인천 중구 소무의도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인천시 중구의회 의원들은 소무의도의 부족한 관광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지난 2011년부터 추진 중인 무의도 849-8의 섬 이야기박물관, 몽여해변 개인 부지에 위치한 쓰레기 집하장 이전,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는 석면폐가 13개소 등을 찾아갔습니다.
중구의회 의원들은 소무의도의 주요 현장에서 관계 공무원으로부터 현황을 보고받고 실태를 파악했습니다. 현장 방문이 끝난 후 중구의회 의원들은 가장 효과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다각적으로 모색해 나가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남관욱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에 어르신들은 기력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어르신들이 더욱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중부 여성의용소방대가 삼계탕을 만들었습니다. 훈훈했던 효잔치 현장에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달 17일 북성동 주민센터가 뜨거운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인천 중부소방서 소속 여성의용소방대가 지역의 어르신 200여 명을 초청해 건강한 여름나기 119 사랑의 효잔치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중부소방서 구급대원들이 어르신들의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는 등 기초적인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화재를 예방하는 방법과 화재 시 신고 절차와 대피 요령, 응급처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중부소방서 여성의용소방대 자체적으로 대원들이 이제 매년 이런 여름에 어르신들의 건강과 이런 안전 이런 것을 중요시하게 여기고 어르신들 공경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이런 119 사랑의 효잔치를 준비했고요. 약소하지만 저희들의 정성껏 준비해서 어르신들이 또 기뻐하시고 또 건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자리를 지금 5년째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더위로 인해 기력이 약해지기 쉬운 여름철. 해마다 펼쳐지고 있는 119 사랑의 효잔치는 사라져가는 효문화를 다시 되살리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여름 휴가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 여름 휴가에는 가족들과 함께 예술 프로그램을 즐기면서 무더위를 이겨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인천 중구에서는 한여름밤의 음악축제가 열렸습니다. 민진아 기자가 도심 속 힐링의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7월 19일 송도 오페라단은 영종 하늘문화센터 대강당에서 한여름밤의 음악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날 공연에서는 뮤지컬 가수 양정열과 소프라노 박희선, 김인혜, 테너 김달진, 박준원, 바리톤 장유상, 김진추, 피아노 하순원이 나와 오페라의 명곡을 들려주었습니다. 송도 오페라단은 평소 오페라 음악을 듣기 힘든 시민들에게 밤의 여왕과 세빌리아의 이발사 등 유명 오페라 곡을 들려주며 오페라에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페라의 명곡 이외에도 뱃노래, 향수와 같은 우리나라 민요와 이탈리아 민요인 오 나의 태양 등 다양한 음악이 연주됐습니다. 인천 중구청은 한여름밤의 음악축제를 통해 닫혀있는 도심 속에 음악 공간을 조성하고 가족과 이웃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에서는 지난 7월 27일 청소년들이 문화적 감성을 키울 수 있는 청소년 문화존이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남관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소년들의 문화적 감성을 키우고 다양한 문화 표현의 장을 마련해 주기 위해 마련된 2013년도 중구 청소년 문화존 행사. 청소년 문화존 행사는 지난 7월 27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10월 27일까지 3개월간 자유공원과 월미도 문화의 거리, 영종 영마루 공원에서 진행됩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김홍석 중구청장과 하승보 중구의회 의장, 중구의회 의원과 구민, 청소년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앞으로 3개월간 열릴 청소년 문화존 행사에는 중구의 지원을 받고 있는 15개 중구 관내 청소년 동아리와 55개 초청 동아리 등이 참여해 힙합과 록 등 다양한 공연이 진행됩니다. 동아리 공연 이외에도 한지 공예와 탈 만들기, 제기차기, 투호 던지기 등 건전놀이를 체험할 수 있고 과학과 독서, 만화, 디자인 등 각종 동아리 학생들의 작품도 전시됩니다. 인천 중구는 이번 행사를 통해 청소년들이 자신의 문화 역량을 능동적으로 표출하고 다양한 문화 체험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남관욱입니다.
정전협정 60주년을 맞아 인천 아트플랫폼에서 북한 인민예술가 선우영, 정창모의 작품전이 열렸습니다. 풍요로운 통일 미래를 염원하는 평화행사에 남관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광역시와 조선미술협회는 정전협정 60주년을 맞아 북한 인민예술가 선우영과 정창모의 작품을 인천 아트플랫폼에서 전시했습니다. 선우영 화가는 북한 진체세화의 대가로 세밀화 기법을 위주로 섬세하고 생동한 화풍을 펼치면서 동양화에서 꺼리던 채색을 과감하게 도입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창모 화가는 윤곽 없이 색채나 수묵을 사용해 형태를 그리는 몰골화의 대가입니다. 두 화가는 각각 1992년과 1989년에 인민예술가 칭호를 받았습니다. 이들의 작품 대부분은 북한의 국보로 지정돼 조선미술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8일부터 27일까지 열린 전시회에서는 선우영 화가의 9월산 5봉과 정창모 화가의 보도감의 가을 등 신동훈 조선미술협회 회장이 소장한 작품 40점이 전시됐습니다.
금강산 저게 봤는데 그 금강산이 저는 금강산 갔다 왔거든요. 갔다 왔는데 참 잘 그리고 참말 금강산이 아름답네요. 여기 와서 한 번 더 보니까 금강산 갔다 온 거기 눈에 아롱거리네요.
인천시 관계자는 통일 준비는 남과 북이 서로의 다름에 대한 인식 위에 문화적 이해와 공감을 통해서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고 앞으로도 다양한 남북사회 문화교류 사업을 통해 한반도 평화와 화해 분위기를 조성해 남북평화 교류 협력의 전진기지 인천 실현, 나아가 통일 한반도의 마중물의 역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남관욱입니다.
단신입니다. 인천 중구청은 드림스타트 대상 아동과 양육자 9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7월 24일부터 25일까지 1박 2일간 강원도 횡성군에 있는 숲체원에서 자원과 교감하며 가족 간 화합 시간을 갖는 제4회 행복업 사랑업 가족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인천 중구청은 지난 7월 19일 영종 영마루 공원에서 별빛 영화 여행을 통해 시민들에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강렬한 음악과 젊은이들의 열정으로 가득한 록 페스티벌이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열렸습니다. 한중수교 21주년을 맞아 중구시설관리공단은 한국과 중국의 전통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공연 관람은 한중문화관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예약 가능하며 공연 당일 빈좌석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입장합니다. 중구보건소는 비만 여성을 대상으로 영양 및 운동 전문가와 함께하는 비만 탈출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8월 7일부터 16일까지 전화 또는 방문 접수 후 보건소에서 체성분 검사와 체력 검사를 받으면 됩니다. 이상으로 중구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